2022년 테일즈런너 서비스 설문조사라고 해서 이번에 간담회 하기 전에 유저들에 대한 의견을 많이 들으려고 하나봐요. 어떤 질문들이 있는지 보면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어떤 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는 그냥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벤트 채널 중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이벤트 채널은 무엇인가요? 최대 2개? 만족도가 높았던 이벤트 채널? 이거는 이벤트 채널 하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2019 임해망량은 진짜 어떤 이벤트 채널을 견주어도 제일 역대급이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임해망량은 사람들이 다 인정을 하더라고. 저는 이때 리그 외에는 테일즈런너를 안 할 때여가지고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이때 불만도 별로 없었고 테일즈런너 조회수도 잘 나왔었어, 유튜브에. 임해망량은 약간 갓 컨텐츠다 라고 유저들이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그 말에 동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 제가 2020 앙리성 페스티벌부터 정확하게 알거든요, 이벤트를. 앙리성 페스티벌은 다 좋았어. 내용물이 그렇게 막 나쁜 편은 아니었는데 이게 죄악 영혼을 처음으로 뿌렸을 텐데 매크로가 좀 심해가지고 그렇게 좋은 이벤트는 아니었던 것 같고, 언더월드, 망더월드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지. 버자도까지 좋았는데 그 뒤로는 솔직히 제 스타일은 아니었었어요, 언더월드. 테일즈 드림 컨텐츠는 나쁘지 않았는데 이벤트 형식이 잘못됐었어. 맵 같은 거는 신박한 것들도 몇 개 있었고 그랬거든? 근데 이벤트 내용물이 별로여가지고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었고, 감정의 제도는 솔직히 시오넬이랑 대굴대굴 대작전 외에는 건질 게 딱히 없었죠. 2021 타임머신 서바이벌 이벤트였어? <laughs> 다음 이벤트 채널 중 가장 불만족스러운 이벤트 채널? 너무 많은데? 이거 2개 빼고 나머지 다 체크하면 안 되는 거야? 2개 선택밖에 안 되네. 일단은 원더월드 때 나 진짜 테런 망하는 줄 알았어. 2017 레인보우 리그? 내가 리그를 뛰는 유저로서 조금 불만족스러웠어, 리그는. 이벤트 채널 플레이에서 가장 기대하고 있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플레이를 통해 얻는 성취감이 가장 중요하지, 이벤트에서는. 나는 그렇게 생각해. 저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완주 루트와 완성도 높은 맵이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솔직히 테일즈런너는 일회성 이벤트 맵이 너무 많거든? 상시로 쓸 수 있는 맵이 너무 적단 말이야, 레이싱 게임에 비해서. 이벤트를 통해서 완성도 높은 맵들과 완주 루트를 내가지고 상시 맵을 냈으면 좋겠어. 이벤트 채널 플레이를 방해하거나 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지루해. 하루 이틀 하면 지겨워, 맵이. 보상도 딱히 좋은 것들 주는 게 아니어가지고 굳이 안 하지. 최근에 진행된 이클립스 채널의 만족도를 1점부터 10점까지 중에서 선택해주세요. 이클립스? 이번엔 그래도 조금 신경 쓴 것 같긴 해. 다 만족스러운 느낌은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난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해. 한 7점 정도 줄게요. 리그! 리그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여기 이 페이지에 있잖아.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리그는 무엇인가요? 와, 씨. 그 중에서 그러면 챔피언십 리그가 그나마 좀 근데 이것도 솔직히 별로였어. 그나마 이 중에서는 이게 나았던 것 같아. 아, 잠깐만. 아니, 너무 첫 문제부터 어려운데? 가장 만족스러운 리그의 이유는 무엇인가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것도 이것보다 나아서 이걸 선택한 건데? 만족스럽지는 않은데? 없어. 레인보우 리그에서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아, 야, 이건 너무 많은데? 여기 위에 1, 2, 3, 4를 다 체크해야 되는데? 솔직히 이거는 테마는 그러려니 해. 나머지 세 개는 다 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티어에 맞는 적절한 보상? 이거는 솔직히 보상이라고 해봤자 리그를 뛰는 유저들은 좋은 아이템 이건 필요 없거든. 자기를 뽐낼 수 있는 트윈과 승리의 월계관 같이 그냥 시그니처 아이템이나 있으면 좋지, 적절하게 보상? 차라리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예상순위 시스템은 좀 스트레스야. 예상순위라는 건 좀 쓰레기 시스템인 것 같아요. 유저 매칭 시스템, 이게 여러분들 유튜브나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옛날에 레인보우 리그를 했었을 때 제가 가장 먼저 천장을 뚫었거든요. 아래 레인보우 티어 유저들이랑 차이가 좀 심해지면 뚫려버려서 레드, 오렌지 유저들을 만나는 경우가 있었어. 이런 매칭 시스템은 바뀌어야 될 것 같아. 이때 좀 당황스러웠어. 럴림픽에서 개선이 필요하다. 아, 없애야 돼. 이거는 없애라고, 없애. 럴림픽은. 새로운 리그가 진행된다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무엇인가요? 다 중요한데? 아니 뭐 이거 어떻게 두 개만 골라. 리그 개최는 솔직히 맞아. 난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긴 해. 리그를 상시로 개최를 해서 롤 랭겜 마냥 상시로 리그를 계속 개최를 해주면은 리그에 대한 관심도도 높아질 거고 리그를 하려는 유저들도 많을 거야. 이거를 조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공정한 경기 진행 방식 매크로 잡아주세요. 일단 리그가 열리기 전에 이 매크로를 싹 다 잡고 가야 돼. 핵 매크로 이런 것들. 리그 매칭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두 개. 리그는 실력에 따라서 매칭이 돼야죠. 이렇게 두 개? 리그에서 뭐 친구랑 같이 할 수 있는 매칭 시스템? 길드전을 하세요. 달리기 및 밸런스. 어쩜 이렇게 얘가 다 필요한 것들만 이렇게 쏙쏙 설문조사를 하는 건지 진짜. 신나게 달리기 채널에서 개선되어야 할 부분이 있다면 남겨주세요. 많은데? 템 저항을 각 방에서 설정할 수 있게 했으면 좋겠어요. 분노, 대최증, 최대증, 쟁반저항, 부도저항 등. 방제검색! 방제검색 괜찮다. 옵저버 맞아, 옵저버. 이건 강조해야 돼. 옵저버 기능 추가. 이 정도만 할게. 나머지 좋은 의견들은 다른 분들이 테런 간담회 대표단 분들께서 말씀해 주실 거예요. 경기 플레이를 방해하거나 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솔직히 이게 좀 크죠. 비매너 플레이 유저로 인한 플레이 방해. 비매너 플레이가 매크로도 포함이 되는 거잖아. 플레이 방해가 가장 큰 종렌의 진입 장벽이라 생각이 돼요. 근데 나는 솔직히 유저들에 의한 플레이 방해도 있는데 테일즈런너 운영 때문에 달리기를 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어. 아니 맵이 뚫렸으면 바로바로 고쳐야 되는데 몇십 년째 몇 년째 못 고쳐서 진입장벽이 생겨버리면 당연히 달리고 싶지 않은 거 아니야? 여기에다가 기타에다가 막 스게 운영 이런 거 없어? 테일즈 런너의 능력치 시스템에 만족하지 않아요. 진짜 밸런스 씹창났어 이거. 아이템전인데도 불구하고 닥방어, 쟁반저항, 부도저항 등 다양한 저항들이 100%가 도달됨에 따라 맞지 않아 재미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보석 때문에.
테일즈런너의 능력치 시스템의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는 부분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가장 중요한 건 수치 개선이 맞아요. 닭방어라든가 추대, 쟁반저항, 부두저항 같은 능력치 수치를 제한할 필요가 있어. 개수가 조절될 필요가 있다 생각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항상 나한테 종렌템 세팅, 노템전템 세팅을 물어볼 때 어떠한 템 저항을 위주로 세팅을 해야 되는지 모르거든. 그만큼 템 저항 고려할 게 많단 얘기야. 개수를 조금 낮춰서 어떤 것들만 신경 쓰면 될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테일즈런너의 능력치 시스템에서 격차를 느끼게 되는 부분이 있다면 여기 있네. 여기 복잡하고 어려운 보속 시스템. 이게 진짜 진입장벽 진짜 높였지. 그리고 항상 느끼는 거지만 아이템 세팅이 어려워. 가이드라인이 없어. 이런 거는 주변 지인들을 통해서 조언을 얻거나 크리에이터들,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글을 적는 유저들의 글을 참고해서 맨날 업데이트 되는 걸 보면서 따라를 해야 돼요. 아이템 세팅을 좀 어려워하더라고, 능력치 시스템에서. 능력치 시스템과 밸런스 개선을 위해서 기존 능력치를 개선된다면 희망하는 형태는 무엇인가요? 나는 무조건 최대치를 제한하는 밸런스 조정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기타 의견이 있다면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이거는 본사가 할 일이에요. 본사에서 게임에 대한 이해도를 높인 다음에 어떤 게 유저들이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밸런스인지 본사에서 찾아가야죠. 유저들의 입으로 통해서 전달한다. 유저들마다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밸런스는 맞춰질 수가 없어. 이거는 본사에서 게임 이해도를 높인 다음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 게임 컨텐츠 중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요. 길드 시스템, 튜토리얼도 개선이 필요한 것 같아요. 뉴비분들이 이걸 통해서 연습이 안 돼. 이것만으로는 지금 테일즈런너 시스템에서 달릴 수가 없어. 튜토리얼을 조금 강화해서 옛날처럼 라이센스 같은 그런 모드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기 다 필요해. 기사단도 필요하고 이거 다 필요한 개선 시스템들이야. 안 필요한 게 없어. 진심으로. 지금 솔직히 길드가 있으나 마나잖아. 길드를 키우는 의미가 없어. 소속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길드는 소속감도 없고 그냥 용병 가면 끝. 그런 게 너무 심해. 길드 친선전 관리, 랭길이잖아. 랭길 관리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용이랑 상점이랑 혜택 강화? 나는 길드를 이용했을 때 혜택 강화가 좀 좋을 것 같아. 딴 데 옮기면 혜택을 못 받게. 우리 길드에서 5일 동안 공헌을 했던 유저들이 그 길드에서 혜택을 받게끔 강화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물론 나머지 기능도 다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 중에서 우선순위를 고르자고 하면 난 이 두 개? 공식 홈페이지에서 가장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뭔가요? 가이드부터 개선이 돼야 돼요. 가이드가 무슨 옛날에 내가 10년 전에 본사 가서 찍었던 그 영상을 똑같이 쓰고 있더만 그 10년 전 거를 언제까지 우려먹을 거예요? 가이드 개선 좀 해요. 테일즈런너 운영자와의 소통에서 가장 기대해야 하는 내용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컨텐츠 기획 의도의 충분한 설명과 고객센터 및 신고 대응 속도가 좀 빨랐으면 좋겠어요. 비매너 유저들을 지금은 척결을 할 때야. 업데이트에 대한 계획? 이거는 뭐 설명해주면 좋고 안 해도 상관없고 난 의도랑 설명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왜 이런 업데이트를 했지? 난 아직도 그저께 업데이트 됐던 그 뽀뽀뽀를 왜 만든지 모르겠어. <laughs> 진심으로다가 왜 만든지 모르겠어. 의도가 궁금해. 운영자와의 소통은 1점.
뭘 만족을 하는지 모르겠어. 소통을 어느 부분에서 하고 있는 거지? 솔직히 이거 신고 시스템도 그렇고 나는 진짜로 게임을 하는데 고객센터를 막아놓는 게임은 처음이야. 진심 고객센터 전화문의 닫은 게임 처음 봐요. 기본 정보. 갑자기 이걸 물어보는 거야? 나이를 물어보는 거야, 갑자기? 갑자기? 만 나이로 할게요. 원래 글로벌한 시대에서는 만 나이를 써야지. 게임을 잠시 쉬게 된다면 예상되는 이유가 뭐일까요? 아무래도 컨텐츠가 없을 때 잠깐 딴 게임에 한눈이 팔리죠? 불공정한 경쟁 시스템, 핵 매크로도. 한때 방송을 했었을 때 핵이 한창 설쳤을 때 방송 다 때려치우고 진짜 게임하기 싫어지더라. 재정 제출하기. 제출. 자, 제출이 완료가 됐습니다. 설문조사가 끝났는데 테일즈런너가 이번에 그래도 간담회나 설문조사를 통해서 개선을 하려는 의지가 보이는 것 같긴 해요. 이번에는 정신 차려서 진짜 간담회도 잘 되고 유저들의 불만사항들도 빨리빨리 고쳐서 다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테런이 안 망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망하자고 그냥 까고 싶어서 욕하는 거겠습니까? 게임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저와 의견이 더 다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이 중요시 되니까 게임하시는 분들이면 시간 내서 설문조사 참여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